네, 삼백팔십 번입니다. 자, 초항이 일이고 다음과 같은 점화식이 주어졌죠. 자, 이 점화식은 얘들아 뭐예요? A의 n 플러스 일이 자, 에프엔 곱하기 에이엔 이런 꼴 아닙니까? 그죠? 곱하기 곱하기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누가 에프엔이냐? 자, 보이시죠? 요 아이가 에프엔인 거야, 에프예요. 자, 똑같은 형태 맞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어떻게 했었어요, 얘들아? 일부터 대입했죠. n 자리에 일부터 대입하는 거야. 일부터 어디까지? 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대입해서요. 변변 곱하면 되는 거였죠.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더라? 이제 결과도 알아놓으면 되게 편하죠? 자, 에이엔은 에이원 곱하기 에프일 곱하기 에프이 곱하기 어디까지? 에프의 엔 일까지였죠. 이 결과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엔은 에이원 일이에요. 그죠? 자, 에프일, 에프이, 자, 어디까지? 에프엔 일까지 곱하겠다. 자, 그럼 요 아이가 지금 에프엔이란 말이야. 보이시죠? 어, 얘가 지금 에프엔이거든. 그럼 에프일은 이의 일 제곱, 에프이는 이의 이 제곱, 그 다음은 이의 세 제곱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은요, 예, 엔 일 제곱. 그럼 얘들아 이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쭉쭉 엔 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얘들 요 아이는 어떻게 바뀔까요? 그죠? 우린 알고 있어요. 참고로 우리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쭉쭉쭉 n 공식이 어떻게 되더라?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k고요. 자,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었죠. 자, 그럼 얘는 엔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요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지수가요. 자, 어떻게 된다? 이분의 n 자리에 어, 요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엔 일 곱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됐니? 자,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자, 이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자, 먼저 에이 십부터 찾아보자. 자, 이에 자, 지수가요. 자, 계산 여기다 할게요. 자, n 자리에 십을 넣으세요. 그럼 이분의 십 곱하기 구잖아. 그러면 사십오네요. 그죠? 어, 사십오를 얘기하는 거야. 그때 로그 이에 에이 십을 물었으니까 자, 로그 이에 자, 이에 사십오 제곱을 묻는 거고, 자, 얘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앞으로 빠져나오고요. 자, 그리고 밑과 진수 같으면 일이잖아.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십오가 되겠네요.